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삼일입니다. 오늘 타이베이 날씨는 좀 쌀쌀하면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내용들은 좀 많습니다. 먼저 아이스커피 한잔 하시죠. 어, 뭐 날씨는 좀 시원하지만은. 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대만의 코로나 소식, 그리고 어젯밤에 있었던 지진 이야기, 그 다음에 대만의 헤드라인 뉴스, top 뉴스들 그 중에서도 보게 되면 대만에서 어, 유통시장의 판도가 바뀐다. 뭐 합병 내용들, 회사 합병 내용, 그 다음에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한 대만의 반응, 그리고 아베 전 수상이 이제 대만을 방문해서 차이잉원 총통과 회담할 거라는 그런 내용. 네, 먼저 오늘 그, 저기, 이 대만 소식을 전해드리기 전에 어제 제가, 어, 대만, 어, 대만 중부 도시죠. 타이중에 이제 출장이 있어서, 오전에 출장이 있어서 갔다가, 아, 이제, 어, 오후에, 어, 우리나라 사람이 이제 한국 사람이 타이중에서 운영하는 이제 사진관에 가서 제가 이제 증명사진도 좀 찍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만나서 한 두세 시간 재밌게 얘기하고 커피도 맛있는 커피도 얻어먹고 했는데요. 그래서 어제는, 어, 출장길이 좀 재밌었습니다. 네. 여기 표를 보시게 되게 되면은 삼월 이십일일자, 어제, 어, 어, 저기 월요일이죠. 월요일자 보게 되면 대만의 코로나 국내 확진자 다섯 명, 해외 유입 구십삼 명, 사망자 없습니다. 국내 방어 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제 날짜죠. 삼월 이십이일자 화요일자 보시게 되게 되면은 국내 확진자 열 명, 해외 유입 칠십구 명, 그 다음에 국내 사망자는 없습니다. 방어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뭐 삼십 명, 사십만, 삼십만, 사십만 명대니까 사실 이게 빨리 좀 줄어들어야 되는데, 그리고 어, 사망자도 조금 이렇게 감소되고 해서 코로나가 빨리 좀 이렇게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게 참 이 해외 살면서도 이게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자꾸 이렇게 힘든 걸 보게 되면 안타깝습니다. 네. 여기 어제 표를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어제 밤에 이제 어제 밤이라면 정확한 시간은 오늘 새벽이죠. 한 시 사십 분에 이제 대만의 지진이 발생했는데요. 진앙지는 이제 타이동입니다. 주로 대만의 지, 어, 지진이 많이 일어나 발생되는 진앙지는 대만의 태평양 바다 동쪽이죠. 뭐 화롄 아니면 그 타이동인데, 어제는 타이동에, 어, 타이동 지역에는 진도 규모가 육 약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타이베이 같은 경우에는 진도 사. 어제 새, 새벽에 잠을 좀 깨울 정도의 그런, 음, 그, 어, 지진이었는데요. 뭐 제가 한 보니까 뭐 이렇게 경보도 울리고 해서, 어, 잠을 잠깐 깼는데요. 한 어제는 조금 많이 이제 흔들리는 게 좀 오래 가더라고요. 한 이십여 초 흔들린 것 같은데요. 이렇게 표를 좀 참조하시고요. 뭐 중국어지만 보시면 아마 아실 겁니다. 타이동 지역에는, 어, 진도 육, 그 다음에 다른 기타, 뭐 까오슝, 뭐, 어, 타이베이 이런 데는 이제 진도 사 규모에서 발생됐고요.
지금까지 전해진 소식으로는 큰 지진 피해 규모는 없고요. 뭐 이렇게 벽돌이 떨어졌다든가 아니면 전시해 놓은 뭐 이렇게 물건이 떨어졌다든가 아니면 뭐 병이 깨졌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큰 인명 피해는 없는 걸로, 아직까지 없는 걸로 이렇게 파악되고 있습니다. 뭐 대만은 이제 새로 짓는 건물들은 또 십여 년 전부터 이후에 한 십오 년 전부터인가 그렇게 지은 건물들은 내진 설계가 잘 돼 있어가지고 큰 건물들은 어, 별로 그게 없는데 오래된 건물들이 이제 문제죠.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표를 보시게 되게 되면, 여기 사진을 보시게 되게 되면요. 요 신문에 오늘 헤드라인 뉴스인데, 대만에 이제 크게 보게 되면 이제 오 대 유통 그 메이커가 있습니다. 보게 되면은 뭐 세븐일레븐이라는 통일그룹이죠. 우리나라 말하게 되면 롯데그룹 좀 되면 통일그룹이, 통일그룹이 이제 세븐일레븐 하면서 대만의 스타벅스도 운영하고 있고 여러 가지 그거를 그 거대 공영기업이죠. 유통기업에서는 통일그룹이 이제 그 세븐을 운영하는 통일그룹이 이 까르푸, 까르푸를 이제 인수합병하겠다는 뉴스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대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만의 오 대 같으면은 이제 통일의 뭐 까르푸라든가 아니면 패밀리마트라든가 아니면 좀 전에 말씀드린 이제 까르푸, 그 다음에 카스코, 그 다음에 패밀리마트,全联 이렇게 있는데요. 이, 이 중에서도 이제 세븐일레븐이, 세븐일레븐을 운영하는 통일그룹에서 까르푸를 이렇게 인수합병을 해서 대만의 이제 그 유통 그걸 판도를 바꿔놓을 것이다. 이런 헤드라인 뉴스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전 일본 수상이죠. 아베 전 일본 수상이 이 대만을 방문해서 조만간에 대만을 방문해서 대만 차이잉원 총통과 회담하겠다는 그런 여기 뉴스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게 처음 있는 일인데요. 어, 일본 수상이, 전 수상이 대만을 방문해서 현직 그 총통과 회담한다는 그런 처음 있는 일인데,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어, 일본하고 대만, 대만 일본하고 좀 더 친밀하게 지내고 그런 상황이죠. 물론 이제 중국이 계속 이제 대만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걸 하고 뭐 이제 시간을 보내니까 대만도 이제 원래부터 일본하고 친했습니다만은 좀 더 친밀하게 이렇게 지내고, 전 수상이 이제 대만을 방문해서 대만 현직 총통과 이렇게 회담하겠다는 그 내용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신문 내용은 이제 탑 기사 내용, 오늘 아침에 조간신문의 탑 기사 내용이, 어, 미 연준 의장이죠. 저 제롬 파월, 제롬 파월 의장이 이제 미국 금리를 인상하겠다는 걸 암시했죠. 그리고 뭐 암시 수준이 아니고 거의 뭐 확정되다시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금, 미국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은 약 한 이 퍼센트 되죠. 금리가 이 퍼센트 올라가게 되면 대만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제적으로 미국이 금리를 올리게 되게 되면은 해외 투자한 자금들이 많이 미국으로 돌아가고, 그럼으로 해서 아무래도 대만에 투자하는 금액들이 많이 돌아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만의 여러 가지 이제, 어, 주식시장이라든가 대만의 금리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요, 요런 내용들이 지금 대만 경제 관련 그 신문 헤드라인 뉴스에서 이렇게 두 군데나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미국의 금리 인상이 대만의 경제에 끼치는 영향이 크다는 거죠. 지금 문제는 대만이 아니고요. 우리나라가 문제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게 되면 금리 인상이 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고통받는 분들이 많죠. 영끌에서 부동산을 이렇게 아파트를 산 분들은 뭐 변동 금리로 해서 어 이게 금리가 올라가게 되게 되면 부담이 더 늘어나니까 상당히 이제 고통을 받겠죠. 그리고 우리나라도 주식도 시장에도 아무래도 해외 자금들이 미국이 이제 금리가 올라가게 됨으로 해가지고 자금들이 빠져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더 큰 문제는 우리나라 이제 저기 어 보게 되면은 이제 가계부채가 사실 엄청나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가계부채 부채가 이제 천조인데 지금 이천조 넘어서고, 어 전문가들이 좀 더 깊이 보게 되면 정확하게 되면 삼천조에서 삼천오백조까지 얘기하고 있는데요. 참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은 전부 다 이제 저기 가계부채를 영끌해가지고 집을 사다 보니까 집을 산데 전부 다 거기 이제 뭐 이자 부담이라든가 아니면 그 저기 집에 대한 그, 그 비용 때문에 제대로 된 경제 활동이 안 되니까 경제가 좀 제대로 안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뭐 내수 경제가 되고 이렇게 낙수물 효과가 있고 돌아가야 되는데 집에 다 묶여 있다 보니까 돈들이 은행 뭐 부담이라. 그리고 그, 거기에다가 지금 미국이 이렇게 예, 금리를 인상하게 되게 되면은 우리나라도 이제 치명적 여러 가지 이제 특히 뭐 증권시장도 마찬가지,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개인들 자체도 영끌에서 어 집을 산 분들은 이자 부담이 늘어나다 보니까 사실 이제 큰 걱정이죠. 그리고 이제 에, 부동산 가격이 이제 하락 추세에 있는데 지금 이제 뭐 물론 뭐 대통령이 지금 이제 오월 십일부로 바뀌지만은 뭐 이 양반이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문제는 지금 이제 부동산은 전반적으로 하락 추세에 있는데다가 이게 만약에 금리까지 올라가게 되면 자산은 하락하면서 자산 가치는 하락하면서 금리는 상승하니까 본인의 자산, 영끌에서 산 그 자산은 떨어지는데 부담해야 할 돈은 더 늘어나니까 사실 이게 참 이중 고통이죠. 여기에 대해서 참 안타깝습니다. 네, 지금 미국의 금리 인상이 이게 뭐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고요. 대만의 얘기가 아니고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심각한 문제죠. 그래서 좀 경제가 좀 이렇게 활성화되고 잘 됐으면 좋겠는데 참 해외 살면서 그건 걱정은 걱정입니다. 네, 항상 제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